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 영상에서는 집안 공간에서 그 욕실, 화장실에서 돈복 터지는 그 환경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우리가 또 가장 그 고려해야 될 그 몇 가지 그 풍수적인 팁이 있습니다. 이것 여러분들과 함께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. 욕실 공간은 그 어차피 집안 공간에서 가장 크게 또 물기운이 편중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. 이런 그 태생적인 또 한계를 갖고 있는 그 공간이 되기도 합니다. 이런 이유로 그 물과 그 상극의 환경이 될 것들을 우리는 그 가급적 주의를 해야 되겠죠. 전자제품이나 그 헤어드라이기, 기타 그 모든 그 전기전자제품의 그 비치가 되면 이때는 그 욕실 공간을 더욱 그 부정성이 그 환경으로 내몰게 됩니다. 그래서 꼭 조심해야 됩니다. 또한 그 약품 종류가 있다면 가급적 이 공간을 피하시는 게 좋은데요. 물기운의 그 속성은 번지는 속성의 암시가 굉장히 강합니다. 병이나 또 약을 사용하게 될 그런 환경의 전염을 불러들입니다. 또한 그 욕실에 그 잠시 두게 되는 그 장신구는 괜찮지만 장시간 이 장신구를 또 깜빡 또 두게 된다면 이것 역시 그 좋은 암시를 주지 못한다고 풍수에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. 또한 그 욕실에 양초를 두는 집도 있는데요. 양초도 그 화기운의 그 대표적인 암시가 되기 때문에 이런 배치도 결국 상극 배치가 될 수 있습니다. 또한 사용을 마친 그 타올 종류가 있다면 모두 그 계속해서 욕실 공간에서 그 잠재적인 부정성을 계속 그 생산을 해내겠죠. 그렇게 되면 또 부정성은 더욱 그 심하게 축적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. 그래서 무조건 안 좋습니다. 개인 위생용품도 욕실 공간이 그 올바른 수납 공간은 아닙니다. 사용을 한 그 모든 개인 위생용품에는 긍정적인 그 에너지들을 또 손상시킬 수 있는 유해한 그 유기체의 서식처로 만드는 그 비위생적인 그 원인이 되는 그런 경우가 또 아주 많습니다. 풍수와 그 돈복 차원뿐만 아니라 위생적인 또 차원에서도 특히 그 신경을 써야 합니다. 지금 설명드린 또 이런 것 등이 제거가 되고 또 개선이 된 그 욕실 환경은 돈복이 또 크게 터질 환경으로 또 탈바꿈하게 됩니다. 여러분들의 그 욕실 공간에서부터 돈복이 그 멋진 파종을 하셔서요. 크게 그 재물복을 불러들이시기 바랍니다.